그래서 좀 민감하다 보니까 어, 옆에 차 가고.
좀 깜 보셨어요? 좀 깜, 깜빡거리는 거.
제주도를 여행하는 분들이 안전하게 돌아가실 수 있게 이번에 그 안전여행 캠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브이알 체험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 오시는 분들이 렌트카를 활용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운전 연령들도 상당히 다양한 연령대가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초행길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어, 안전운전을 이제 브이알 체험을 해서 현장에 나갔을 때 여행간에 보다 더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사장님 운전 잘 없어요. 지금 한번 맞춰. 예, 쪼여드릴게요. 좀 한번 편하신 만큼 맞추시면 직접 맞추시면 제가 쪼여드릴게요. 말씀해 주시면. 네, 이제 출발할 거고 스타트 삼 초만 잠시만요. 오른쪽 휠 삼 초 보고 왼쪽 밑에 아마
제주공항 면세점에서 이런 물티슈를 나눠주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어, 관광지가 표시되어 있는데 거기 사고가 많이 나요. 많이 주의하라는 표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안전하게 운전해서 즐겁게 보내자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